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카톨릭은 로마 교황청에서 결정하는 예배의식에 따라 미사를 집전합니다. 그러나 말씀 중심 예배를 드리는 교신교회는 교단에 따라 교회 순서에 따라 예배 순서나 진행 상황이 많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목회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대부분 사역을 했고 이제는 여의도 순복음 소아교회를 섬기지만 소아교회 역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모교회로 해서 주님을 섬기기에 여의도 교회 예배와 거의 대동소이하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이 담임 목사인 저나 성도님들에게도 편하게 다가가기 때문이죠. 아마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은혜 받고 사역을 한 목사와 교회는 대부분 그렇게 예배를 드릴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 중에서 좀 특별한 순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찬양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주기도문을 찬양으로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교회처럼 그저 낭독을 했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조용히 목사님께서 지금 우리가 부르는 주기도문 찬양을 부르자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찬양은 부르기 쉬운 곡은 아니었습니다. 작곡가 마로테가 성경에 나오는 주기도문을 가사로 해서 작곡한 곡이었죠. 더구나 조 목사님이 설교는 뛰어나셨지만 찬양을 잘하시는 목사님은 아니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찬양을 부르시는데 처음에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했습니다. 마침 당시 제가 성가대를 하고 있었는데 주기도문을 전 성도가 불러야 하니 성가대에서도 제대로 된 마로테 주기도문을 부르자고 해서 사부 합창으로 주기도문송을 불렀습니다. 화성을 넣어서 부르니 더 부르기에 만만치 않은 찬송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주일 예배 시 주기도문송을 부른 지 제 기억으로는 삼십 년이 훌쩍 넘었을 겁니다. 이제는 마치 당연한 듯이 부르는 주기도문송, 그 가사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왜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굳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당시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을 자신의 의로 삼는 바리새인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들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들은 이처럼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중언부언하며 많은 말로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자랑하기 위한 기도를 하나님은 듣지 않으셨던 것이죠. 그런 당시 사람들의 잘못된 기도를 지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직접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런 여러분, 우리도 중언부언하며 기도하지 맙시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는 하지 맙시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습관적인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고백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